오늘은 홍제센트럴아이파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12월 말 입주니까 입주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사전 점검도 12월 초에 이루어졌었고요. 전체 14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홍제원 아이파크라는 이름을 사용을 하다가 현재는 홍제센트럴아이파크라는 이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전체 906세대의 상당히 큰 규모의 아파트인데, 이게 홍제동에서는 거의 20년 만에 들어오는 신규 아파트이기 때문에 좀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좀 살펴보았더니요. 현재 34평 전세 가격이 5억 전후로 형성이 되고 있고, 매매 가격은 10억에서 11억 전후의 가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홍제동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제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부분이 홍제동입니다. 홍제동은 서대문구에 있죠. 원래 서대문은 이 경희궁 쪽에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강북 삼성병원 그 근처에 있었다고 하는데 일제시대 때 멸실이 됐기 때문에 지금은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이 홍제동이라는 언어 자체가 조선시대 때 중국에서 사신이 오면은 이 홍제동 쪽에서 머물렀다고 하는데요. 그 머물렀던 곳 이름이 홍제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홍제원이라는 이름이 현재까지 이어져서 홍제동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홍제동이 위치상으로 보시면은 광화문이랑 경복궁에서 이쪽으로 연결될 수 있는 길이 유일한 길이었거든요. 산이 막고 있으니까 그 산 사이에 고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고개가 이제 무악재죠. 그래서 무악재를 통해서 여기를 관통해서 이동을 할 수 있었던 이제 그런 상황이었죠. 현재는 통일로가 이어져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터널들이 그 이후에 생겨서 자하문 터널이랑 구기 터널이 생겨서 우회도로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통일로가 메인 중심 도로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최근에 GTX가 좀 이슈가 되고 있죠. GTX가 연신내에서 이 상명대역 쪽을 지나서 경복궁 쪽으로 이어질 예정인데요. 이 라인이 산 중심을 관통을 하다 보니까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다시 우회하는 부분들을 검토하라고 지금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그 우회하는 부분이 원래 안대로 돌아가게 된다고 하면은 원래 안은 연신내에서 홍은동, 이쪽이 홍은동입니다. 홍은동을 지나서 가는 그런 안이었는데 다시 그렇게 될지 어떻게 될지 결정이 나질 않아서 관심거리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GTX A 노선과 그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국토부에서 최초에 올린 안은 지금 보시는 안입니다. GTX가 홍은동 쪽을 지나서 연결되는 모습인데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도 비슷한 라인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공사비가 이중으로 드니까 이것을 공용 구간으로 공사비를 아껴보자. 이게 이제 대안 1이었고요. 대안 2는 녹사평에서 이제 신사까지 연결을 해서 공용 구간으로 가자. 이제 이런 안이었습니다. 아직 다 확정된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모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 중에서 홍제 홍은 쪽이랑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세검정 초등학교역입니다. 여기가 상명대역이니까 신영 삼거리, 그러니까 위쪽은 평창동, 아래는 홍은 홍제동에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이 평창동 쪽이랑 홍은동 쪽은 오랫동안 지하철이랑은 좀 어느 정도 거리가 있었던 이제 그런 지역인데요. 이 역이 생기면 상당한 중요한 호재 작용으로 상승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게 구간이 착공이 돼서 완료가 된다라고 하면 현재까지 낙후되어 있던 교통수단이 홍은동이랑 평창동에서는 굉장히 많이 상승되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홍제동 아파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제동이랑 홍은동이랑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살펴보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1989년도에 홍은현대가 아파트 들어오면서 이곳 지역이 아파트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서강 아파트랑 풍림 1차 아파트가 요 근처에 있는데 1988년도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세대수가 작아서 좀 영향력은 미진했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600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92년도에 홍제현대 아파트가 들어오죠. 여기 홍제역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93년도에 무악재역 역세권 홍제동 한양 아파트 들어오고요. 94년도에 무악 청구 아파트가 들어옵니다. 여기가 원래 서울여상 자리였거든요. 서울여상 옛날 그 굉장히 유명했던 학교였었죠. 그리고 홍제원 현대아파트, 인왕산 현대아파트가 2000년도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유원 하나아파트입니다. 1996년도에 들어왔고요. 여기 2002년도에 들어온 거는 문화촌 현대아파트인데요. 재건축해서 들어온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홍은동 안쪽에는 홍은동 벽산 아파트가 97년도에 1300세대의 규모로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게 홍은동 벽산 아파트입니다. 홍제역에서 도보로 10분이 조금 넘게 한 15분 못 미치는 이제 그런 애매한 거리거든요. 그래서 역세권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또 역세권이 아니라고 보기에는 그것도 역시 애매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2018년도에 많은 집중을 받았습니다. 홍제역 역세권에 거의 포함돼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는데요. 이 아파트가 97년도에 세워졌고 그리고 향후에 이제 재건축까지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아마도 많은 부분들이 관심을 갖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여태까지 살펴본 아파트들인데 홍은 홍제동에는 거의 20년 지난 아파트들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분위기를 깨고 2017년도에 북한산 더샵 아파트가 들어옵니다. 여기 홍은 사거리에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20년 만에 홍은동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오고 그 이후에 지금 2018년도 홍제 센트럴 아이파크가 들어오는 것이죠. 그리고 향후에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아직 일정은 안 잡혀 있는데요. 들어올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1000세대가 넘는 되게 대규모 아파트죠. 효성 해링턴 아파트가 내년에 분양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홍은동 쪽은 북한산 두산위브입니다. 1차, 2차인데요. 합치면은 한 600세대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홍제역 중심으로 해서 역세권 아파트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서북부 연장선이 이 상명대역 쪽에 생기게 되면은 이 유원 하나 아파트도 영향을 받고 북한산 두산위브도 굉장히 좋은 그러한 호재가 생기는 그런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입지 조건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에 말씀드린 GTX랑 분당선 서북부 연장선이 상명대역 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쪽 부분이니까 아무래도 그래도 영향을 받겠죠. 좋은 호재로 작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홍제 센트럴 아이파크가 굉장히 장점인 부분이 내부순환로입니다. 여기 홍은 IC가 있고 홍제 IC가 있습니다. 홍은 IC를 쭉 타고 가시면요, 미사리까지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부고속도로 타실 수가 있는데 차가 안 막히는 시간에는요, 미사리까지 20분이 좀 넘습니다. 굉장히 빨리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홍제 IC를 이용을 하시면 바로 상암동 쪽으로 연결이 되고 강변북로라든지 올림픽도로 이렇게 타서 가실 수가 있고 서해안 고속도로도 쭉 고속화도로를 타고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외곽도로로 이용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원래는 여기가 홍제 뉴타운 지역이었었죠. 홍제 뉴타운 지역이었었는데 그게 무산이 되면서 현재는 뭐 여기 해링턴 들어오는 효성 해링턴, 그리고 여기가 아까 푸르지오가 들어오는 자리고요. 이쪽에도 균형발전 촉진지구로 해서 좀 여러 가지 변모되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3호선 지하철역이 있다라는 거죠. 3호선 지하철역은 환승하지 않고 강남으로 바로 갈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제동은 원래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홍제역 주변에 보시면요, 그 유동인구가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편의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잘 밀집해 있습니다. 그래서 거주하시면서 이런 부분들, 인프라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생활 편의도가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안산이랑 인왕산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그런 환경적인 요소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교통이 편리하면서도 자연 친화적인 그런 프리미엄 아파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동배치도입니다. 이 동배치도는 고운초등학교가 있는 쪽이 이제 101동, 102동, 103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안산초등학교가 배정이 되는데요. 111동, 110동이 이쪽에 오른쪽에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홍제역 쪽은 이쪽 위쪽으로 되어 있고요. 무악재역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110동, 111동에서 무악재역까지 뭐 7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완전히 초역세권 아파트죠. 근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타입이 하나 있는데요. 보시면은 84T 타입입니다. 84T 타입이 112동, 113동입니다. 아파트이면서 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희귀 타입입니다. 가격을 좀 알아보니까요. 매수 가격이 12억이고 전세가 6억입니다. 테라스가 넓다 보니까 저희가 뭐 콘도라든지 이런데 그 여행 가서 숙박할 때 그 바깥에서 그 테이블 있는 상태에서 저녁에 와인이라든지 뭐 이렇게 풍요롭게 즐길 수 있는 이제 그런 환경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앞에 정원도 있고 무엇보다도 이 테라스에서 인왕산이 보이는 굉장히 view가 좋은 이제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통일로가 보이시죠? 통일로와 대로변과 그 아파트 사이에 중간 완충제 역할을 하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소음에서도 어느 정도 좀 완충적인 역할을 해주는 곳이 있어서 굉장히 위치적으로도 편리하면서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이제 그런 곳입니다.
단지 내 시설은 요즘에는 뭐 다 피트니스 센터가 다 있죠. 그래서 피트니스 센터랑 독서실 있고요. 그 다음에 단지 내 구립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아파트 외관은 여기가 이제 101동입니다. 101동 옆에 고운초등학교가 있죠. 그래서 산이 바라다 보이는 view입니다. 이 앞쪽에 다른 건물들이 없기 때문에 확 트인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110동 라인 쪽은 이 오른쪽인데 북한산이 보이죠. 북한산이랑 인왕산이 보이는 굉장히 좋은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쪽도 크게 앞을 가로막고 있는 그런 건물이 없기 때문에 101동이랑 뭐 110동 쪽 어느 쪽 라인이든지 간에 굉장히 전망이 좋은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 그럼 홍제 센트럴 아이파크를 지금껏 살펴보았는데 간단하게 특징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입니다. 가장 편리한 지하철 3호선이 지나가고 있고 내부순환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GTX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GTX랑 서북부 연장선도 주변에 여기 생길 수 있는 이제 그런 역할, 큰 중심축의 역할을 하고 있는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그리고 홍제동의 가장 큰 장점이죠. 종로랑 광화문에 인접해 있어서 쉽게 이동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역시 뭐 신촌이나 이쪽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러면서 녹지가 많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인 그런 쾌적함이 머무는 푸른 생활을 하실 수 있는 에코 프리미엄, 홍제 센트럴 아이파크는 이러한 새로운 홍제 중심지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홍제 센트럴 아이파크를 설명드리면서 홍은동이랑 홍제동 관련된 아파트도 같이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가 준비되어 있지만은 다음에는 보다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